언제든지 증인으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제가 보기에는 증인이 맞습니다. 증인이 맞는 겁니다. 그런데 리스트에 없다고 증인 지위가 아니다? 그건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이거는 증인으로서 신문한다고 생각하고 답변하시기 바랍니다. 자, 예.
예.
어, 아까 말씀하실 때 추천은 관례적으로 사전에 논의가 됐고 그 추천을 이제 어, 부장, 이상우 부장 이름으로 했다 이 말씀이죠? 그렇게 말씀하신 거죠?
그러니까 추천은 임추위 의결을 거쳐야 되고 그 의결하기 전에 제가 예,
아니, 그러니까 공식, 공식 추천자로 이상우 부장 이름이 들어간 것은 그 사전에 논의가 있었고 그 논의의 추천자로 이상우 부장이라는 이름이 들어간 것이지 제가 추천한 건 아닙니다.
예, 예,
이렇게, 이렇게 아까 답변한 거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맞죠? 자, 그러면 사전 논의 과정 속에서 누가 제일 먼저 김대남이라는 사람 이름 누가 거론했습니까?
그 임추위 의원은 그 서보의 임원도 있고 그 사외이사도 있는데 그 당시에 논의를 가, 거치면서 얘기가 나왔지만은 누가 정확히 처음부터 얘기했는지는 잘 기억이 안 나는 상황입니다.
<laughs> 기억이 안 난다.
예.
기억이 안 나신다. 그러면 그 인추위 그 구성이 총 몇 명입니까?
그 총 다섯 명이고요.
다섯 명.
저하고 예, 그 서울보증의 임원하고 그다음에 사외이사 세 명입니다.
예. 근데 그 다섯 명인데 누가 발언했는지 기억이 안 난다. 그리고 이상우 부장 본인은 제일 먼저 추천한 사람은 아닌데 그 나머지 네 명 중에 하나, 하나겠네요.
예, 맞, 맞다고 보겠습니다.
그걸 왜 기억이 안 나? 기억이 안 난다고 하는 것도 위증이에요. 기억을 안 할 수가 없는 상황 아닙니까? 어떻게 기억이 안 날 수가 있습니까? 최근에 인추위에서 인사 그 추천했던 사, 그 사례가 몇, 몇 건이나 있습니까?
제가 올해 삼월 말서부터 그쪽에 멤버로 가입을 했기, 그, 저기 멤버로 활동을 했기 때문에 그 전에 임추위가 연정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없었죠.
예.
그러니까 이상우 부장이 그 삼월 달부터 일을 시작해서 인사 관련 추천 업무를 하면서 첫 번째이자 마지막 인사 추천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현재, 현재로서 그, 예.
어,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거를 기억을 못해요? 자, 말씀해 보세요. 누가 추천했습니까?
어,
최초 제안자가 누굽니까? 뭐 추천이라는 표현 가지고 자꾸 말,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누가 제안했습니까?
예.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 상황입니다.
기억이 안 난다고 하는 것도 그거 위증에 해당된다니까요. 한 번 더 기회 드릴게요. 누가 처음 제안했습니까?
예, 죄송합니다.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 상황입니다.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말을 못 하는 거예요?
아닙니다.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시간을 드릴 테니까, 시간을 이따 질의가 또 있지 않습니까? 시간을 드릴 테니까 나머지 네 명 중에서 누가 최초 제안했는지 확인해 주세요. 그건 가능하죠? 어, 가능하죠? 한 거 아닙니까? 물어보면 돼. 내 기억이 잘 안 나서 그러는데 누가 제일 먼저 제안했죠? 이렇게 네 명한테만 전화하면 알 수 있는 일인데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대답을 안 한다는 것은 뭔가 은폐하려고 하는 시도로밖에 이해가 안 되죠, 우리가. 그 이상우 장이 이 모든 책임을 다 그 짊어지시겠습니까?
다시 한번 기회 드릴게요. 누가 제일 먼저 김대남 씨를 제안했습니까? 이상우 부장이 그 김건희 여사 라인 혹은 이원모 뭐 그 뭐 전 인사비서관 등등으로부터 연락받은 바 없습니까?
예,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습니까?
예.
근데 지금 이제 여사 라인에 대해서 지금 우리가 의구심을 가지고 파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오늘 뭐 대통령실은 여사 라인은 없다, 대통령 라인만 있다 이렇게 공식도 부인을 하셨던데 여당 대표와 대통령실이 여사 라인 있냐 없냐를 가지고 다투는 참 초유의 사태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가 매우 중요한 겁니다. 한 번 더 기회 드릴게요. 누가 최초 제안했습니까?
방금 말씀드린 대로 정확히 기억이 안 나지는 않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려요.
예.
이따가 다른 의원들이 하면 계속 질의를 할 겁니다. 확인을 해서 말씀해 주세요. 아니, 떳떳하고 문제가 없다고 그 추천 과정이 전혀 하자가 없다라고 답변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누가 최초에 제안한 것을 왜 얘기를 못하는 거죠? 대통령실에 오다가 있었는지, 김건희 여사가 오다가 있었는지. 그도 저 공모를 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공모 안 했죠? 그렇죠?
예.
공모를 한 게 아니고 누군가가 최초의 제안자가 있는 것인데 그 제안자는 누구한테부터 김대남의 사람을 알- 받았냐 이거죠. 이상우 부장은 김대남 씨를 몰랐죠. 원래 알았어요?
개인적으로 모르는 사람입니다.
모르잖아요. 그렇죠?
예.
그 누군가가 시킨 거 아닙니까? 기회를 드릴게요. 이따가 또 확인해 주십시오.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상우 부장님 들어가세요.
지금 그 이상우 기획조정부장 그 좀 전에 말씀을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아, 뭔가 좀 그 석연치 않은 구석이 너무 많습니다. 어, 솔직하게 자신의 이야기를 하고 또 보호도 받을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현재 지위가 참고인 지위로 예, 되어 있는 것 같아서 위원장께서 그 지위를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 만약에 참고인 지위라고 하면 증인으로 전환될 수 있도록 위원장님께 조치해 주실 것을 예, 요청드립니다.
음, 예, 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이오 이삼오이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